우리 모두가 인생의 행복을 찾아 삶을 살아갑니다. 저도 행복한 삶을 살았으면 좋겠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생각하는 이 행복이라는 가치와 기준이 무엇인지 모호할 때가 많죠. 보통 우리가 행복한 삶을 말하면 좋은 집, 좀 넉넉한 환경, 또 걱정 없는 삶을 살면 행복하다라고 말합니다. 저조차도 겨울에 따뜻하고 여름에 시원하고 좀 넓은 차 그렇게 타고 다니면서 좀 물질 걱정 없이 돈 걱정 없이 그렇게 살면 좋겠다 싶은 마음이 있습니다. 아마 많은 성도들의 마음도 저와 같은 마음일 거예요. 그런데 오늘 성경에서 말씀하는 것은 이것을 역설로 표현하고 있는 것입니다. 진정한 행복이 무엇이냐? 너희들이 추구하고 있는 그 행복이 과연 너희를 정말 행복한 삶으로 인도해 주더냐라고 하나님은 묻고 있는 것입니다. 세상의 모든 사람들은 행복한 삶을 찾아서 인생의 시간들을 달려갑니다. 자, 그런데도 여러분, 많은 사람들이 저를 비롯해서 과연 내가 행복한가라고 물었을 때 행복하다라고 말하는 사람들이 많지 않은 것 같습니다. 이것이 있으면 또 이것이 부족하고 또 여기가 또 채워지면 또 다른 것들이 부족한 이런 반복된 인생을 살기 때문입니다. 대부분 지금 자신이 가지고 있는 것보다 더 많은 것들을 원하고 있기 때문에 사실은 이 행복은 계속해서 채워질 수가 없는 것 같아요. 손에 쥔 것을 놓아야 행복할 수 있는데 이것을 놓으면 뭔가 불안하고 뭔가 내 인생이 끝날 것 같은 두려움 때문에 우리는 계속해서 붙잡으려고만 한다는 것입니다. 또는 뚜렷한 가치관이 없기 때문에 늘 우리 속에 비교하는 그 비교의식을 통해서 우리는 불행한 삶을 살 때가 많습니다. 남들과 비교하는 거예요. 남들이 가진 것, 남들이 누리는 것, 남들이 행하는 모든 것들을 나와 비교하면서 나는 왜 저렇게 살지 못할까? 나는 왜 저들이 가지고 있는 것들을 가지지 못할까? 나는 왜 이렇게 살아야 될까? 이 비교가 나를 더 불행하게 만든다는 것입니다. 토인비는 이렇게 말합니다. 비극은 타인과의 비교에서 시작된다. 여러분, 비교하기 시작하면 한정 없습니다. 내가 아무리 많이 가져도 나보다 훨씬 더 많이 가진 사람들이 많기 때문에 이 비교는요, 결국 나를 더 초라하게 만드는 거예요. 가진 것에 대한 비교는 우리를 불행하게 만들고 우리의 삶을 더 힘들게 이끌어가기 때문에 우리는 이 비교의 의식을 버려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그것과는 다른 관점에서 여러분, 성경이 말하고 있는 이 비교는요, 우리의 가치관을 바르게 세우게 하는데 큰 도움이 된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오늘 성경은 우리 가운데 우리가 인생을 살아가는 삶의 가치에 정반대되는 말씀들을 우리에게 던져주고 있습니다.
오늘 살펴보고자 하는 이 비교는요, 바로 성경의 역설의 이 진리를 통해서 우리가 깨달을 수 있는 진정한 가치, 진정한 행복이 무엇인가를 우리 가운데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우리가 일반적으로 생각하는 사실과는 전혀 반대인 모습이, 반대적인 사실에도 불구하고 여러분 이것을 깊이 새겨보고 이것을 찬찬히 들여다보면 그 속에 역설이 주는 진정한 행복이 우리 가운데 남게 된다는 거예요. 성경에는 이러한 표현들이 너무나 많이 있습니다. 자, 그것은 하나님이 사람의 이성도 존중하지만 우리의 이성을 뛰어넘는 분이기 때문에 그 이성 너머에서 존재하고 있는 우리가 미처 깨닫지 못했던 그 놀라운 신비의 요소들을 통해서 우리는 이 역설 가운데 비록 세상 사람들이 살아가는 삶의 방식이 아니라 할지라도 그 속에서 우리는 행복을 찾을 수 있다는 거예요. 말씀에 순종하고 여러분 진정한 행복을 꿈, 꿈꾼다면 이러한 하나님의 역설에 우리는 그 길을 열고 날마다 그 진리를 붙잡는 삶을 살아가게 될 것입니다. 오늘 솔로몬이 우리에게 주는 역설의 진리가 몇 가지 있습니다. 얼핏 보면 모순된 모습처럼 보여지고 우리가 오늘 함께 읽었지만 이것을 자세히 들여다보면 사실은 우리가 사는 삶의 방식과는 전혀 엉뚱한 이야기를 하는 것 같습니다. 그런데 성경은 이것이 진리고 이렇게 사는 것이 진짜 행복이다라고 말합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을 살펴보므로 하나님이 주시는 진정한 진리를 통해서 내가 꿈꿀 수 있는, 내가 누릴 수 있는 참된 행복의 길이 무엇인지를 함께 발견할 수 있기를 원합니다. 자, 그러면 행복을 누리기 위해서 우리가 깨달아야 될 오늘 본문에서 말씀하는 진리가 무엇입니까? 먼저는 좋은 이름이 좋은 기름보다 낫다라는 이 삶을 우리가 추구해야 합니다. 여기서 좋은 기름이란 재물을 상징합니다. 고대 이스라엘에서는요, 어떤 기름을 얼마나 많이 가지고 있느냐가 바로 부의 척도가 되었습니다. 이 시대를 사는, 오늘 이 시대를 사는 우리에게도 어쩌면 재물의 그 수가 우리의 행복을 재는 척도가 되고 있을 수 있습니다. 많이 가진 자가 행복하다라고 말합니다. 많은 현금을 가지고 있고 많은 차를 가지고 있고 좋은 집들을 많이 가지고 있는 사람이 행복한 사람, 부유한 사람이 행복한 사람이라고 세상은 그렇게 말을 합니다. 돈이 많으면 행복할 것이라 생각하죠. 물론 그럴 수 있습니다. 하지만 부자라고 다 행복한 것은 아니잖아요. 여러분, 많이 가진 자가 때때로 더 많이 고통스럽고 더 많이 힘들어하는 모습을 우리가 종종 보지 않습니까? 부자가 되어도 불행할 수 있습니다. 부자가 되어도 행복하지 않는 삶을 살아갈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성경은 이 행복의 가치를 재물의 부유함을 가지고 평가하지 말고 이름을 가지고 평가하는 것이 옳다라고 말하는 거예요. 이 진리는 어떤 인격과 존재로 사람들에게 드러나는가? 여러분, 재물을 많이 쌓는 것보다 이것이 훨씬 더 중요하다는 거예요. 내가 가지고 있는 이 이름 석자가 세상 사람들에게 어떤 모습으로 비춰지는가? 과연 내 이름이 세상 사람들에게, 내 주변 사람들에게 정말 가치 있는 이름이 되고 믿을 만한 이름이 되고 그 이름이 정말 그들에게 영향력을 줄 수 있는 이름이 되어진다면 여러분, 그것이 더 행복한 인생이 아니겠습니까? 예수님도 그 이름으로 사셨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라는 그 이름이 여러분 세상에서 가장 존귀한 이름으로 지금 남아있고 우리 가운데 계속적으로 불려지는 것 아닙니까? 영원한 삶, 진정한 행복을 원한다면 여러분 좋은 이름을 얻기 위해 살아가는 것이 맞다는 거예요. 많은 돈을 가지고 세상 사람들로부터 욕을 먹고 비난을 받는다면 그것은 행복한 인생이 아닙니다. 그러나 비록 그들보다 덜 가졌다 할지라도 나의 그 이름 석자를 기억해주고 나의 이름이 그들 속에 가장 기억 남는 이름으로 여러분 남을 수 있다면 이것만큼 행복한 인생이 또 어디 있겠습니까? 두 번째로 오늘 솔로몬이 우리 가운데 전하는 역설의 행복은요, 죽는 날이 출생하는 날보다 훨씬 더 낫다는 것을 알아야 합니다. 여러분, 태어나는 아기를 보고 슬퍼하거나 그것에 분노하는 사람 없잖아요. 또한 장례식장에 가서 기뻐하고 박수치고 즐겁게 노래하는 사람 없잖아요. 아마 그런 사람을 보면 손가락질하고 많은 사람들이 그 사람을 향해서 비난의 소리를 쏟아낼 것입니다. 우리는 일반적인 삶과는 다른 시각을 가지고 지금의 우리의 삶을 돌아보아야 합니다. 그래서 되새겨보면 이 말씀이 왜 진리인가를 우리가 깨달아야 된다는 거예요. 잔치집에 가면 잔치집의 주인공이 가장 스포트라이트를 많이 받게 되죠. 그 사람이 주인공입니다. 그 사람을 위해서 모든 사람들이 모였습니다. 그래서 내가 누구인지를 잊어버린 채 그냥 그 잔치의 즐거움만을 경험하고 돌아오게 됩니다. 그런데 여러분, 초상집에 가면 죽은 사람을 물론 주인공으로 삼지만 죽은 사람은 떠난 사람이잖아요. 그래서 이 초상집에서는요, 인생을 어떻게 살아야 할 것인가를 돌아볼 수 있는, 나 자신을 돌아볼 수 있는 성찰의 기회를 가질 수 있는 시간이 바로 초상집에 있기 때문에 이것이 훨씬 더 귀하고 소중하다는 거예요. 달리 말하면 나도 먼저 간 이 사람처럼 나도 언젠가는 죽게 된다라는 이 사실을 깨닫고 죽음 저편에 무엇이 있는가를 한 번 더 생각하고 한 번 더 나의 인생을 점검할 수 있는, 그래서 남은 인생을 좀 더 잘 살아야겠다라고 고민할 수 있는 그 자리가 바로 장례식장이잖아요.
그래서 성도라면 남의 죽음이 나의 새로운 생명의 시작이 될 수 있다는 것을 깨닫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 사람의 죽음을 통해서 나를 또 한 번 성찰하고 나의 인생을 되돌아보고 앞으로 나의 삶의 시간들을 어떻게 살아야 할 것인가에 대해서 고민하게 되는 것입니다. 어리석은 자는 지금 당장 눈앞의 것만을 바라보고 전체를 바라보지 못한다는 거예요. 현실에 안주하고 지금 현실 여기에만 집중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사람은요, 그것을 뛰어넘는 영적인 세계, 바로 천국에서의 삶까지라도 영원의 세계까지라도 바라보며 지금의 삶을 충실히 살아가게 되는 것입니다. 지금은요, 영원의 삶을 살기 위한 한 짧은 일부라는 것을 우리 여러분 분명 기억하셔야 합니다. 죽음을 통해 영원 속에 지금을 깨달아 역설의 행복을 누릴 수 있는 삶이 진정한 행복의 삶을 누리는 사람이라고 오늘 성경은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 인생 가운데 나도 언젠가는 죽게 되겠죠. 저도 그렇고 여러분도 그렇고. 그럴 때 그 죽음 앞에서 내가 기다리고 소망했던 그 나라를 확신하며 나는 과연 웃으며 이 죽음을 맞이할 수 있는가? 여러분, 그것에 대한 확신이 있는 자가 진정한 행복의 삶을 사는 사람입니다. 세 번째로 오늘 솔로몬을 통해 주시는 말씀은요, 슬픔이 웃음보다 나음을 우리가 알아야 한다고 합니다. 여러분, 누구나 웃는 삶을 더 좋아하잖아요. 웃으면 행복하다고 말합니다. 웃어야 복이 들어온다고 말합니다. 웃음이 곧 행복이라고 다들 연관지어 생각합니다. 자, 그런데도 사람들은 쉽게 웃음을 얻지 못하잖아요. 간혹 웃을 일이 생겼다 하더라도 곧 그 웃음을 잃어버릴 때가 더 많지 않습니까? 평생을 살면서 우리가 정말 매일마다 즐겁게 웃으며 사는 사람들이 과연 얼마나 되겠습니까? 희극인들이 대중 앞에서 많은 사람들을 즐겁게 하기 위해서 웃음을 주지만 그 당사자들은 무대에서 내려오면 더 큰 우울감에 빠질 때가 많다고 해요. 무엇입니까? 만들어진 웃음, 남들에게 보이기 위한 웃음, 이것이 결국은 나에게 행복을 줄 수가 없다는 것입니다. 웃음을 환경이나 주변 사람들로부터 우리가 구하게 될 때 여러분, 그 웃음은 잠깐의 웃음입니다. 근본적인 웃음은 여러분 주변 사람들이나 물질을 통해서 얻어지는 것 아니에요. 여러분, 복권 당첨되면 평생 웃으며 살 것처럼 생각하지만 막상 당첨된 사람들 가운데 평생을 웃으며 사는 사람들이 많지 않습니다.
그래서 우리 예수 믿는 사람들에게 가장 큰 행복, 가장 큰 이 웃음을 지킬 수 있는 방법이 무엇입니까? 예수님을 통해서 얻어지는 기쁨이죠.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 주시는 그 샘솟는 기쁨을 날마다 우리가 충만하게 받을 때 이것은 끊어지지 않는 즐거움이에요. 이 웃음은 우리 평생에 하나님 앞에 영원토록 올려들어도 여러분 부담되지 않는 웃음이 된다는 것입니다. 세상이 주는 웃음은 가식적인 웃음이 많잖아요. 우리가 일부러 웃음 치료를 하기도 하는데 억지로 웃어서, 억지로라도 웃어서 뭔가 좀 지금의 기분을 전환시켜 보려고 하는 그런 삶이 있습니다. 물론 이것이 굉장히 중요하고 필요한 것입니다. 그러나 이것도 결국은 언젠가는 끝나게 된다는 거예요. 영원하지 않아서 성경은 그것을 가시나무가 타는 소리와 같다라고 말하는 거예요. 그 웃음소리가 가시나무 탈 때 따닥따닥 소리 나는 그 소리와 별반 다른 것이 없다는 거예요. 타고 나면 없어질 재처럼 그 웃음의 삶도 결국은 사라지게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한번 우하하하 하고 웃고는 많은 그런 기쁨이 대부분일 것입니다. 성경은 그것을 붙잡지 말라는 거예요. 그 웃음 이면에는 여전히 아픔과 고통 그리고 불행이 여전히 내 삶 가운데 남아있기 때문에 비록 웃고 있지만 그 마음의 문제는 해결되지 않으니 여러분 그 웃음이 진짜 웃음이 될 수 없는 것이죠. 이런 웃음보다는 그래서 슬피 우는 것이 낫다는 것입니다. 그 슬피 우는 삶 뒤에 오히려 진실이 있고 그 진실한 고백이 우리의 슬픔을 치유해 주는 거예요. 때때로 울어야 되죠. 때때로 하나님 앞에 우리의 삶을 고백하며 정말 그 눈물이 마를 때까지 울어야 될 때가 있습니다. 울고 나면 뭔가 할 수 없는 하나님의 위로가 오게 됩니다. 울고 나면 내 마음 가운데 우리가 생각하지 못했던 하나님의 만져주시는 놀라운 역사가 나타난다는 거예요. 빵 한 조각으로 인한 배고픔을 경험하지만 자만이 빵의 고마움을, 이 빵 한 조각으로 인해서 배고픔을 경험한 그와 같은 사람이 바로 이 빵의 고마움을 아는 것처럼 여러분 잃어버린 영혼에 대한 진실한 그 슬픔을 아는 사람만이 천하보다 귀한 그 영혼의 돌아옴을 기뻐할 수 있다라고 성경 말씀합니다. 슬픔이 성숙한 인생의 계기가 되는 삶을 여러분 우리는 늘 경험하며 살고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오늘 사 절 말씀에 지혜자의 마음은 초상집에 있으며 우매자의 마음은 혼인집에 있느니라. 혼인집에서 당장 즐겁게 하하 웃으며 보내는 그런 잔치의 즐거움보다는 정말 지혜로운 사람은 초상집에 그 마음을 두며 나의 인생을 돌아보고 나의 삶을 돌아보고 내가 앞으로 걸어가야 될 인생의 진정한 의미를 깨닫는 자가 참 행복의 삶을 사는 사람이라 말씀하고 있습니다.
말씀을 맺습니다. 여러분, 오늘 하나님은 역설로 살아가는 인생 속에서 우리가 얻어야 될 진정한 행복의 의미를 다시 한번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우리가 세상 사람들처럼 살다 보면 결국 그 속에서는 진짜 행복을 얻을 수 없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내가 주님을 믿고 주님이 주시는 그 마음을 통해서 내 마음 가운데 성경에서 얻어지는 그 말씀의 진리 속에서 우리가 붙잡아야 될 것들이 무엇인지를 아는 자가 영원한 행복의 삶을 누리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는 지혜로운 자입니까? 우매한 자입니까? 하나님 앞에 나는 바른 지혜자의 삶을 통하여 늘 우리 인생의 참 진리와 가치를 붙잡고 하나님으로부터 얻어지는 그 행복과 기쁨을 얻어, 얻기 위해 달려가는 인생입니까? 아니면 여전히 세상 속에서 얻어지는 그 즐거움을 위해서 무언가를 자꾸만 잡으려고 달려가는 인생입니까? 오늘 이 시간 다시 한번 우리의 시간들을 되돌아보시고 나의 삶 속에 늘 함께 하시는 주님을 통해서 내가 진정 세상 가운데 나의 이름을 많은 사람들에게 온전하게 남길 수 있는 그런 삶을 살아가시기 바랍니다. 또한 늘 우리의 삶이 흥겨운 잔치집에 있기보다는 때때로 슬픔 중에 있는 그 초상집에서 나의 죽음을 또한 되돌아볼 수 있는, 나의 앞으로 다가올 그 죽음의 시간들을 우리가 돌아보며 앞으로의 인생을 어떻게 살아가야 할지를 우리가 점검할 수 있는 이와 같은 인생을 통해서 하나님이 예비하신 그 행복의 삶을 마지막까지 누리시는 우리 모든 복된 성도님들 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